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
여러분의 집안에서 건강과 행복을 방해하는 물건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단순히 물건을 소유하는 것에서 벗어나 더 나은 환경과 습관을 만들어가는 여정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집안에 무심코 쌓아둔 물건들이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집안을 정리한 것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혹시나 오래된 이불, 낡은 수건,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 같은 물건들이 여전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물건들은 처음에는 필요하거나 유용하다고 생각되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존재가 우리 삶에 불필요한 무게가 되어버립니다. 특히 65세를 전후로 하는 시기는 삶의 방식과 환경을 새롭게 점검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이 시점에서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건강과 행복을 위한 공간을 다시 만들어가는 과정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5세 이전에 반드시 정리해야 할 물건 6가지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 물건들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영상을 보며 하나씩 점검하고 정리해 보세요. 과감히 정리한 후 더욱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오래된 이불. 잠자리는 단순한 쉼터가 아니라 하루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건강의 시작점입니다. 오래된 이불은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우리의 피부와 호흡기가 직접 접촉하는 이불은 위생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먼지, 진드기, 곰팡이가 서식하기 쉽고 이런 것들이 알레르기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은 더 중요해집니다. 중장년층에게 깊고 편안한 잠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오래된 이불은 오히려 잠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가려움증, 재채기, 코막힘이 반복된다면 이불을 교체해야 할 시기가 왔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오래된 이불을 정리하고 새로운 이불을 선택할 때는 알레르기 방지 기능이 있거나 세탁이 간편한 소재로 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불을 계절별로 교체하고 정기적으로 햇볕에 말리거나 세탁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쾌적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불은 단순한 가구 교체를 넘어 건강과 행복의 기초를 다지는 시작입니다. 둘째, 낡은 수건. 수건은 매일 우리의 피부와 만나는 물건입니다. 낡은 수건은 더 이상 깨끗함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수건은 겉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오래된 수건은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되기 쉽습니다. 특히 잦은 세탁으로 인해 섬유 조직이 약해지면 흡수력이 떨어지고 세균 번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수건을 계속 사용하는 것은 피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수건은 기본적으로 1에서 2년에 한 번 교체하는 것이 좋으며 한 달에 한 번 삶아 세탁하는 것이 위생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수건의 상태는 더욱 중요합니다. 낡은 수건이 아닌 부드럽고 자극이 적은 천연 섬유로 만든 수건을 사용하는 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수건 교체는 작은 변화로 보이지만 우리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얼굴과 손을 닦는 수건이 부드럽고 깨끗하다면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가 훨씬 기분 좋고 상쾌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셋째, 안 쓰는 운동기구. 녹슨 아령과 찢어진 요가 매트는 건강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공간의 짐입니다. 집 구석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운동기구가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건강을 돕는 도구가 아닙니다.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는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녹이 슬거나 파손된 상태에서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는 단순히 집에 있는 것만으로는 건강에 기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과 습관입니다. 대신 불필요한 기구를 정리하고 산책, 스트레칭 또는 가벼운 홈트레이닝처럼 지속 가능하고 부담 없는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운동기구를 과감히 정리하는 것은 건강과 공간 모두를 새롭게 만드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 새롭게 취미 생활을 위한 물건을 배치하거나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인조가죽 가방과 신발. 낡고 찢어진 인조가죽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인조가죽은 처음에는 세련되고 실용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손상되고 낡아 사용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방이나 신발처럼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손상이 더욱 빨리 진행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가방과 신발은 공간을 차지하고 마음에 불필요한 짐을 더할 뿐입니다. 대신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을 최소화하고 품질이 좋은 제품을 선택해 오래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과 신발은 우리의 이미지를 결정짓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낡고 손상된 물건 대신 깔끔하고 실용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적은 물건으로도 충분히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부엌은 건강을 만드는 공간입니다. 안전한 조리 도구는 필수입니다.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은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벗겨진 코팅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은 음식을 통해 몸에 축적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리 도구는 우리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스테인리스, 무쇠팬, 세라믹 코팅팬 등 건강에 안전한 소재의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도구들은 관리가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 교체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작은 투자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안전하고 품질 좋은 조리 도구로 부엌을 새롭게 꾸며보세요. 여섯째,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 환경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선택은 내구성이 강한 보관함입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은 간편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과 환경에 해롭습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을 담을 때 유해 물질이 나올 수 있으며 이는 우리 몸에 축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내구성이 강하고 환경 친화적인 유리나 스테인리스 보관함을 선택하세요. 이런 제품들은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정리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일입니다. 65세 이전의 오래된 이불, 낡은 수건, 안 쓰는 운동기구, 인조 가죽 가방, 코팅 벗겨진 프라이팬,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이 물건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 더 이상 도움을 주지 않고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이불과 수건, 안전한 조리도구, 실용적인 신발과 가방을 갖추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작은 변화입니다. 여러분의 집은 여러분의 삶을 반영합니다. 정돈된 집은 마음의 평화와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
오늘 집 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필요 없는 물건들을 정리하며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이는 여러분과 가족 모두를 위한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작은 실천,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집안에서 건강과 행복을 방해하는 물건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단순히 물건을 소유하는 것에서 벗어나 더 나은 환경과 습관을 만들어가는 여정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집안에 무심코 쌓아둔 물건들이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집안을 정리한 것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혹시나 오래된 이불, 낡은 수건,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 같은 물건들이 여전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물건들은 처음에는 필요하거나 유용하다고 생각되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존재가 우리 삶에 불필요한 무게가 되어버립니다. 특히 65세를 전후로 하는 시기는 삶의 방식과 환경을 새롭게 점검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이 시점에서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건강과 행복을 위한 공간을 다시 만들어가는 과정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5세 이전에 반드시 정리해야 할 물건 6가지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 물건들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영상을 보며 하나씩 점검하고 정리해 보세요. 과감히 정리한 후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오래된 이불. 잠자리는 단순한 쉼터가 아니라 하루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건강의 시작점입니다. 오래된 이불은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우리의 피부와 호흡기가 직접 접촉하는 이불은 위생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먼지, 진드기, 곰팡이가 서식하기 쉽고 이런 것들이 알레르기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은 더 중요해집니다. 중장년층에게 깊고 편안한 잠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오래된 이불은 오히려 잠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가려움증, 재채기, 코막힘이 반복된다면 이불을 교체해야 할 시기가 왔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오래된 이불을 정리하고 새로운 이불을 선택할 때는 알레르기 방지 기능이 있거나 세탁이 간편한 소재로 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불을 계절별로 교체하고 정기적으로 햇볕에 말리거나 세탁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쾌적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불은 단순한 가구 교체를 넘어 건강과 행복의 기초를 다지는 시작입니다. 둘째, 낡은 수건. 수건은 매일 우리의 피부와 만나는 물건입니다. 낡은 수건은 더 이상 깨끗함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수건은 겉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오래된 수건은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되기 쉽습니다. 특히 잦은 세탁으로 인해 섬유 조직이 약해지면 흡수력이 떨어지고 세균 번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수건을 계속 사용하는 것은 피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수건은 기본적으로 1에서 2년에 한 번 교체하는 것이 좋으며 한 달에 한 번 삶아 세탁하는 것이 위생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수건의 상태는 더욱 중요합니다. 낡은 수건이 아닌 부드럽고 자극이 적은 천연 섬유로 만든 수건을 사용하는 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수건 교체는 작은 변화로 보이지만 우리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얼굴과 손을 닦는 수건이 부드럽고 깨끗하다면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가 훨씬 기분 좋고 상쾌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셋째, 안 쓰는 운동기구. 녹슨 아령과 찢어진 요가 매트는 건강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공간의 짐입니다. 집 구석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운동기구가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건강을 돕는 도구가 아닙니다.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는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녹이 슬거나 파손된 상태에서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는 단순히 집에 있는 것만으로는 건강에 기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과 습관입니다. 대신 불필요한 기구를 정리하고 산책, 스트레칭 또는 가벼운 홈트레이닝처럼 지속 가능하고 부담 없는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운동기구를 과감히 정리하는 것은 건강과 공간 모두를 새롭게 만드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 새롭게 취미 생활을 위한 물건을 배치하거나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인조가죽 가방과 신발. 낡고 찢어진 인조가죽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인조가죽은 처음에는 세련되고 실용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손상되고 낡아 사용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방이나 신발처럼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손상이 더욱 빨리 진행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가방과 신발은 공간을 차지하고 마음에 불필요한 짐을 더할 뿐입니다. 대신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을 최소화하고 품질이 좋은 제품을 선택해 오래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과 신발은 우리의 이미지를 결정짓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낡고 손상된 물건 대신 깔끔하고 실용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적은 물건으로도 충분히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부엌은 건강을 만드는 공간입니다. 안전한 조리 도구는 필수입니다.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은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벗겨진 코팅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은 음식을 통해 몸에 축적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리 도구는 우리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스테인리스, 무쇠팬, 세라믹 코팅팬 등 건강에 안전한 소재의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도구들은 관리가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 교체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작은 투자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안전하고 품질 좋은 조리 도구로 부엌을 새롭게 꾸며보세요. 여섯째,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 환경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선택은 내구성이 강한 보관함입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은 간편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과 환경에 해롭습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을 담을 때 유해 물질이 나올 수 있으며 이는 우리 몸에 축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내구성이 강하고 환경 친화적인 유리나 스테인리스 보관함을 선택하세요. 이런 제품들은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정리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일입니다. 65세 이전에 오래된 이불, 낡은 수건, 안 쓰는 운동기구, 인조 가죽 가방, 코팅 벗겨진 프라이팬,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이 물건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 더 이상 도움을 주지 않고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이불과 수건, 안전한 조리도구, 실용적인 신발과 가방을 갖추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작은 변화입니다. 여러분의 집은 여러분의 삶을 반영합니다. 정돈된 집은 마음의 평화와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 오늘 집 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필요 없는 물건들을 정리하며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이는 여러분과 가족 모두를 위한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작은 실천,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의 집안에서 건강과 행복을 방해하는 물건이 숨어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은 단순히 물건을 소유하는 것에서 벗어나 더 나은 환경과 습관을 만들어가는 여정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집안에 무심코 쌓아둔 물건들이 우리의 건강과 행복을 조금씩 갉아먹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집안을 정리한 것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혹시나 오래된 이불, 낡은 수건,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 같은 물건들이 여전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런 물건들은 처음에는 필요하거나 유용하다고 생각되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존재가 우리 삶에 불필요한 무게가 되어버립니다. 특히 65세를 전후로 하는 시기는 삶의 방식과 환경을 새롭게 점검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이 시점에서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건강과 행복을 위한 공간을 다시 만들어가는 과정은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5세 이전에 반드시 정리해야 할 물건 6가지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 물건들은 단순히 공간을 차지하는 것을 넘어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영상을 보며 하나씩 점검하고 정리해 보세요. 과감히 정리한 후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가는 첫걸음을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오래된 이불. 잠자리는 단순한 쉼터가 아니라 하루의 에너지를 재충전하는 건강의 시작점입니다. 오래된 이불은 우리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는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매일 우리의 피부와 호흡기가 직접 접촉하는 이불은 위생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먼지, 진드기, 곰팡이가 서식하기 쉽고 이런 것들이 알레르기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수면의 질은 더 중요해집니다. 중장년층에게 깊고 편안한 잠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심혈관 건강과 면역력 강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오래된 이불은 오히려 잠을 방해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가려움증, 재채기, 코막힘이 반복된다면 이불을 교체해야 할 시기가 왔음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오래된 이불을 정리하고 새로운 이불을 선택할 때는 알레르기 방지 기능이 있거나 세탁이 간편한 소재로 된 제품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불을 계절별로 교체하고 정기적으로 햇볕에 말리거나 세탁하는 습관을 들이면 더욱 쾌적한 잠자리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이불은 단순한 가구 교체를 넘어 건강과 행복의 기초를 다지는 시작입니다. 둘째, 낡은 수건. 수건은 매일 우리의 피부와 만나는 물건입니다. 낡은 수건은 더 이상 깨끗함을 보장하지 못합니다. 수건은 겉보기엔 깨끗해 보여도 오래된 수건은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되기 쉽습니다. 특히 잦은 세탁으로 인해 섬유 조직이 약해지면 흡수력이 떨어지고 세균 번식의 위험이 높아집니다. 이런 수건을 계속 사용하는 것은 피부 건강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수건은 기본적으로 1에서 2년에 한 번 교체하는 것이 좋으며 한 달에 한 번 삶아 세탁하는 것이 위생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점점 더 민감해지기 때문에 수건의 상태는 더욱 중요합니다. 낡은 수건이 아닌 부드럽고 자극이 적은 천연 섬유로 만든 수건을 사용하는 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수건 교체는 작은 변화로 보이지만 우리의 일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에 얼굴과 손을 닦는 수건이 부드럽고 깨끗하다면 하루의 시작과 마무리가 훨씬 기분 좋고 상쾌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셋째, 안 쓰는 운동기구. 녹슨 아령과 찢어진 요가 매트는 건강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공간의 짐입니다. 집 구석의 자리만 차지하고 있는 운동기구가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건강을 돕는 도구가 아닙니다. 사용하지 않는 운동기구는 공간을 차지할 뿐만 아니라 녹이 슬거나 파손된 상태에서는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는 단순히 집에 있는 것만으로는 건강에 기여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환경과 습관입니다. 대신 불필요한 기구를 정리하고 산책, 스트레칭 또는 가벼운 홈트레이닝처럼 지속 가능하고 부담 없는 운동을 시작해 보세요. 운동기구를 과감히 정리하는 것은 건강과 공간 모두를 새롭게 만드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공간에 새롭게 취미 생활을 위한 물건을 배치하거나 여유로운 분위기를 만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넷째, 인조가죽 가방과 신발. 낡고 찢어진 인조가죽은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부담입니다.
인조 가죽은 처음에는 세련되고 실용적으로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손상되고 낡아 사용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방이나 신발처럼 자주 사용하는 물건은 손상이 더욱 빨리 진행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가방과 신발은 공간을 차지하고 마음에 불필요한 짐을 더할 뿐입니다. 대신 자주 사용하는 아이템을 최소화하고 품질이 좋은 제품을 선택해 오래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가방과 신발은 우리의 이미지를 결정짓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낡고 손상된 물건 대신 깔끔하고 실용적인 제품을 선택하세요. 적은 물건으로도 충분히 세련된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 부엌은 건강을 만드는 공간입니다. 안전한 조리 도구는 필수입니다. 코팅이 벗겨진 프라이팬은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벗겨진 코팅에서 나오는 유해 물질은 음식을 통해 몸에 축적될 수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조리 도구는 우리의 건강을 좌우합니다. 스테인리스, 무쇠팬, 세라믹 코팅팬 등 건강에 안전한 소재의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런 도구들은 관리가 쉽고 내구성이 뛰어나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팬 교체는 건강한 식생활을 위한 작은 투자입니다. 가족의 건강을 위해 안전하고 품질 좋은 조리 도구로 부엌을 새롭게 꾸며보세요. 여섯째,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 환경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선택은 내구성이 강한 보관함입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은 간편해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건강과 환경에 해롭습니다. 특히 뜨거운 음식을 담을 때 유해 물질이 나올 수 있으며 이는 우리 몸에 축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대신 내구성이 강하고 환경 친화적인 유리나 스테인리스 보관함을 선택하세요. 이런 제품들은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며 환경 보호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의미 있는 변화입니다. 작은 습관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정리는 물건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삶을 새롭게 디자인하는 일입니다. 65세 이전에 오래된 이불, 낡은 수건, 안 쓰는 운동기구, 인조 가죽 가방, 코팅 벗겨진 프라이팬, 일회용 플라스틱 보관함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집을 깨끗하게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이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중요한 출발점입니다. 이 물건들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에게 더 이상 도움을 주지 않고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면서 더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새로운 이불과 수건, 안전한 조리도구, 실용적인 신발과 가방을 갖추는 것은 삶의 질을 높이는 작은 변화입니다. 여러분의 집은 여러분의 삶을 반영합니다. 정돈된 집은 마음의 평화와 여유를 가져다 줍니다. 오늘 집 안을 한번 둘러보세요. 필요 없는 물건들을 정리하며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이는 여러분과 가족 모두를 위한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더 빛나게 만들어줄 작은 실천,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는 것은 어떨까요?